생태공원을 이용하는 건강운동 방법인데요.
하고 있는데
어, 효과가 좋았어요. 그래서 그 방법의 디테일한 부분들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복장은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 같은 촉감 좋은 면 티셔츠를 추천드려요.
트, 면,
쭉쭉 쭉쭉 잡아 당겨서 늘리세요.
그러면
좀 편안한 어, 그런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고요. 바지는 저의 강추, 무릎에서부터 최소 한 뼘 이상 올라오는 반바지를 입으세요. 체육복 바지가 딱 좋습니다. 일어나 볼까요? 어, 모양은 좀 안 날 수 있지만 무릎 위에서부터 한 뼘 정도 올라오는 그 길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시원,
시원하고 그리고 자유롭고 칠보 바지랑 많이 틀려요.
고, 펄렁펄렁,
샌들을 음, 즐겨 신는데요. 등산화 브랜드에서 나온 샌들인데 이 정도 샌들만 해도 웬만한 생태공원, 어, 동네 야산 괜찮습니다. 샌들을 신고 등산을 하면 발가락이 나오니까 훨씬 시원하고 어, 맨발로, 여차하면 맨발로 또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지금
지금 제가 있는 곳 어떤 곳일까요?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무 그늘 아래에 이렇게 널쩍한 바위가 있어요. 꼭 계곡물이 아니더라도 바위 위에 앉아 있으면 뭔가 서늘한 기운이 느껴지거든요. 더군다나 맨발로 이런 바위에 앉아 있으면 어, 또 나름대로의 그런 또 재미가 있어요.
어?
이 나무는 뭘까요? 이파리를 잘 보면 잎맥이 되게 예쁘죠?
요거는
열매가 구월, 시월경에 열리는데 기침
치료제로 쓰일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저는 어, 어플을 사용해요. 모야모라는 어플에 버튼 누르고 사진 촬영해서 바로 실시간 사진 촬영해서 올리면 거의, 거의 대부분 십 초, 이십 초 내에 어, 댓글들을 올려주십니다. 그 어플이 살아있어요. 사람들로 살아있는 플랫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얘기는 일절 안 하시고 풀 이름 알려주는 거. 왜냐하면 네이버 렌즈는 그 에이아이가 형태 분석해서 해주는 건데 엉뚱한 답을 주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주로 쇼핑 위주로 돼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게 쇼핑 상품 검색일 거 아니에요. 여기 열매, 열매 보인다, 그죠? 그래서 이런 취미 같은 오히려 에이아이보다는 인간들의 플랫폼, 커뮤니티가 낫더라. 요즘 경험하는 게 그런 건데요.
그래서 바로 이 나무가 팥배나무구나, 이 주변에 팥배나무가 숲을 이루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 여기는 계곡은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계곡 여름에 어때요? 계곡마다, 계곡마다 좋은 계곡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죠? 차지할 수도 없고 휴식을 할 수도 없잖아요. 저 제가 즐기는 거는 이 보세요. 네, 바위입니다. 나름의 매력이 있어서요. 이 바위에 저는 앉아서 있으면요, 시원해요. 시원하고 뭔가 이 돌로부터 얻어지는 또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바위 피서 즐겨보면 어떨까요? 아직 이런 바위를 찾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여기 지금 아무도 없잖아요. <laughs> 저 혼자 지금 여기서 이렇게 <laughs> 저의 등산 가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가방은 캐리어 안에 넣는 이너 파우치인데요. 크기별로 이런 파우치들 몇 개씩 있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어, 이 파우치가 어, 생각보다 튼튼해요. 그리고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어, 딱 맞는 용도로 사용하기에 괜찮습니다. 음, 저는 여기에다가 그 아무데나 있는 이런 탈부착식 가방끈 이거를 붙였어요. 어, 바느질 같은 것도 필요 없고요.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 음, 제가 이거를 지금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 아무 문제 없이 어, 등산 배낭이 거추장스럽게 느껴져요. 메신저백처럼 얘를 옆에 차고 어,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이 안에 있는 것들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인데 일단 어, 돗자리 얘 하나면 뭐 사실 뭐 충분합니다. 모자, 어, 이 모자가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머리를 뺄 수 있어서 머리끈을 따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 챙 있는 모자는 비 올 때, 어, 그럴 때 아주 유용하죠. 이 용도는 음, 뭘까요? 벌레 퇴치요. 어, 모기 같은 거 이런 거는 바람이 약하거든요. 어, 효과가 있어요. 굉장히 평화적이죠. 음, 근데 이제 효과 면에서 어, 충분하진 않아요. 바람을 빨아들이는 선풍기, 믹서기처럼 어, 그렇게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공격적인 선풍기. <laughs> 이게 이제 역학적으로 가능한지 모르지만 버튼에 따라서 어떤 버튼을 누르면 선풍기로 바람을 내보내고 또 반대 버튼을 누르면 바람을 빨아들여서 킬해주고. 얘는 이제 생협에서 생협 제품 제가 좋아하는 거는 소비자 커뮤니티.
막강하죠. 막강한 소비자 커뮤니티가 형성이 돼 있어서 제품에 대한 그런 피드백을 확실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얘도 현재 얘도 충분치는 않아요. 특히 발 쪽에 몇 군데 <laughs> 물렸습니다. 라디오 같은 거를 틀고 다니시는 분들 계신데 음, 이어폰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 이거는 제가 예스이십사 사은품으로 받아서 잘 쓰고 있는 핸드폰 거치대인데요. 굉장히 심플하죠? 어, 방송에도 사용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무에 걸죠. 어느 정도는 길이 연장이 됩니다. 부피도 작고, 네, 제가 집에서도 사용하고 야외에서도 사용하는 핸드폰 거치대. 제가 너무 애용하는 미니 사이즈 텀블러. 밀리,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될까요? <laughs> 완전 애정. 얘가 왜 좋으냐면요. 지금 약간 길쭉하고 손에 싹 들어오는 이런 사이즈인데요. 바지 주머니, 바지 주머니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우리가 텀블러, 크기 큰 텀블러들은 사실 휴대용으로 다 가지고 다니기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런 가방에도 쉽게, 네, 부피도 차지하지 않고, 특히 저같이 커피를 즐기는 사람은 커피를 진하게 내려오면 많은 양을 가지고 다닐 필요도 없거든요. 사이즈. 근데 이 사이즈 잘 없어요. 이거는 이제 일본 제품인데 어, 제가 찾으려고 해도 현재까지 못 찾고 있는 제품? 앞으로 나왔으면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외선 차단제, 얼굴을 시냇물로 씻거나 했을 때 다시 바를 때. 이거는 뭐 차키? <laughs> 차키. 산에 들어올 때까지의 그, 그 땡볕, 땡볕을 걸어서 산 등산로 입구까지 가는 그게 거기서 기운이 다 빠지는 차를 가지고 오는 편이에요. 요즘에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다른 등산객들하고 마주칠 때 외에는 마스크 안 하거든요. 좀 번잡해요. 마주칠 때마다 손목에다가 이렇게 차고 있다가 다시 또 차고 이렇게도 하고. 저 같은 사람을 위한 마스크 개발됐으면 좋겠어요. 혼자 있을 때는 선캡으로 사용을 하다가 앞에 누가 지나가면 얼른 선캡을 내리면 마스크가 되고, 선캡 됐다가 마스크 됐다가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이 마스크 얘를 계속 차고 운동을 하는 거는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뭔가 여기 미세하게 인적 없는 산에 와 있을 때는 저는 마스크를 되도록이면 최대한 마스크 안 하고 이 산의 공기를 느끼거든요. 어, 제가 즐기는 등산은 뭐 멋있는 곳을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어.
제가 즐기는 등산은 뭐 멋있는 곳을 찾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나무 한 그루 그늘만 있으면, 네, 그러면 충분한 것 같고요. 그거 시간대도 새벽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저녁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어, 바로 주택가에 있는 가까운 생태공원을 찾기 때문에 제 일정에 따라서 얼마든지 그래서 저는 음, 굳이 꼭 사람이 많은 계곡 물을 찾을 것이 아니라 어, 이런 바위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
의미가 있어요.
바위 피서? 여기 어, 밑에 아파트 단지랑 이런 데서 굉장히 가까운 생태공원인데 아무도 없죠? 이런 곳에서 바위 위에 앉아서 네, 이렇게 쉴 수 있습니다.